어렸을 때 손님 안 괴롭힌 사람 있어 없어? 안녕하세요, 지토입니다. 어렸을 때 다들 하나쯤 추억의 게임이 있으시죠? 저는 가끔 밤새 레일을 깔고 놀이공원을 완성하던 롤러코스터 타이쿤을 떠올리곤 합니다. 놀이공원을 만드는 것도 재밌지만 손님을 이렇게 괴롭히거나 또 저렇게 놀려먹던 기억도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때는 단순한 장난 같았지만 지금 돌아보면 우리는 그 작은 화면 안에서 세상을 만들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추억을 떠올리며 오늘은 롤러코스터 타이쿤의 이야기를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롤러코스터 타이쿤은 단순히 놀이공원을 짓는 게임이 아니었습니다. 처음 이 게임을 접했을 때 우리는 단순히 놀이기구 몇 개 만들고 손님이 몰려오는 걸 지켜보는 정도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막상 시작해보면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하나의 놀이공원을 운영한다는 건 길을 어떻게 배치할지, 청소부와 경비원을 어디에 둘지, 손님들이 지루해하지 않게 새로운 놀이기구를 언제 설치할지까지 모든 걸 스스로 결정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특히 이 게임은 놀이기구를 단순히 배치하는 수준이 아니라 설계하는 재미를 주었습니다. 롤러코스터 궤도를 하나하나 손으로 깔면서 여기선 살짝 내려가고 여긴 크게 회전해볼까? 이런저런 생각을 하는 순간 이미 우리는 놀이공원의 설계자가 되어 있었죠. 게다가 손님 한 명 한 명이 살아 움직이는 것도 놀라웠습니다. 어떤 손님은 배가 고프다고 투덜대고 어떤 손님은 놀이기구가 무섭다고 울고 나갔습니다. 단순한 점수관리 게임이 아니라 진짜 사람들이 있는 공간을 경영하는 느낌이었죠. 그런데 이 모든 복잡한 시스템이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된 인터페이스 안에 깔끔하게 담겨 있었습니다. 게임을 잘 몰라도 자연스럽게 손이 가게 만들었던 그 완성도 자체가 당시로서는 거의 혁명에 가까웠습니다. 롤러코스터 타이쿤은 그렇게 단순한 놀이가 아니라 손안의 세상을 만드는 경험을 안겨준 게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놀이공원을 설계한 사람은 수십 명의 팀도 대형 회사도 아닌 단 한 명의 개발자였습니다. 롤러코스터 타이쿤은 크리스 소여라는 한 명의 개발자에 의해 완성되었습니다. 스코틀랜드 출신인 그는 경영 시뮬레이션 장르에서 트랜스포트 타이쿤으로 이미 실력을 인정받은 프로그래머였습니다. 초기 기획은 간단했습니다. 기차를 주제로 했던 이전 경험을 살려 이번에는 놀이공원을 무대로 삼겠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기획은 곧 복잡해졌습니다. 놀이기구를 단순 배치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설계하고 손님 각각을 시뮬레이션하는 본격 경영 시뮬레이션을 목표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개발 과정은 거의 1인 프로젝트에 가까웠습니다. 프로그래밍은 전부 크리스 소여가 맡았죠. 특히 그는 당시 대부분 개발자들이 사용하던 고급 언어 대신 어셈블리어를 사용했습니다. 이 선택은 단순한 취향이 아니었습니다. 제한된 PC 사양에서 수백 명의 손님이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놀이기구가 복잡하게 작동하기 위해서는 코드를 극한까지 최적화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손님 시뮬레이션은 이 게임의 핵심 시스템 중 하나였습니다. 손님 한 명 한 명이 배고픔, 갈증, 피로, 지루함 같은 감정을 가지고 행동했고 이 모든 행동을 개별적으로 계산했습니다. 놀이기구 설계 시스템도 직접 개발했습니다. 상승, 하강, 회전, 가속 같은 트랙 동작을 자유롭게 조합할 수 있게 만들었고 기구별로 다른 속도, 중력 가속, 스릴 수치를 적용했습니다. 경영 시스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공원 입장료, 놀이기구 이용료, 음식 가격 설정, 직원 관리, 시설 유지비 등 모든 경제 구조를 직접 수작업으로 설계하였습니다. 외부 도움은 일부 존재했습니다. 사운드 이펙트와 일부 놀이기구 그래픽만 외주로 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게임 전반의 기획, 시스템 구성, 세부 밸런스 조정은 끝까지 크리스 소여가 직접 컨트롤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거쳐 롤러코스터 타이쿤은 2년에 걸쳐 완성되었습니다. 1999년 PC 플랫폼으로 출시된 이 게임은 출시 직후 북미와 유럽 시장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고 약 400만 장 이상의 판매를 기록하며 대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단일 개발자가 이 정도 규모의 경영 시뮬레이션을 완성한 사례는 당시에는 드물었고 지금도 업계에서 전설처럼 회자되고 있습니다. 롤러코스터 타이쿤은 겉으로 보면 심플한 게임입니다. 놀이기구를 짓고 손님을 모으고 돈을 버는 흐름이죠. 하지만 이 게임이 진짜 재밌었던 이유는 그 단순한 구조 안에 엄청난 자유도와 디테일이 숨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선 놀이기구를 그냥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설계해야 했습니다. 출발 위치를 정하고 레일을 올리고 급커브를 만들고 심지어 회전하고 점프하는 트랙도 만들 수 있었죠. 설계가 자유롭다 보니 단순히 놀이기구를 짓는 게 아니라 놀이기구의 성격을 직접 창조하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느긋한 가족용 열차를 만들 수 있었고 극단적으로 스릴을 추구한 폭주 롤러코스터를 만들 수도 있었습니다. 손님들의 반응도 세밀하게 설정되어 있었습니다. 속도가 너무 빠르면 무서워서 울어버리고 너무 단조로우면 지루해하면서 다른 놀이기구로 가버렸죠. 이런 피드백을 실시간으로 보면서 다시 설계를 수정하거나 놀이공원 동선을 바꾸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또한 경영 부분도 꽤 탄탄했습니다. 입장료를 받을지, 놀이기구 이용료를 받을지, 어떤 구역에 음식점을 배치할지, 직원 수를 어떻게 조정할지 등 모든 요소가 수익과 직결됐습니다. 운영만 잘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손님 만족도를 관리하지 못하면 공원 평판이 떨어지고 결국 손님이 끊기면서 매출이 급락하는 구조였죠. 롤러코스터 타이쿤은 단순한 놀이기구 설치 시뮬레이터가 아니었습니다. 설계, 경영, 심리 관리까지 동시에 요구하는 아주 깊이 있는 경영 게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유저가 스스로 배워가게 만든 점이 이 게임을 오랫동안 기억에 남게 만들었습니다.
롤러코스터 타이쿤은 출시 직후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PC 경영 시뮬레이션 시장에서 이만한 판매량을 기록한 작품은 흔치 않았죠. 이후 시리즈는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2002년 롤러코스터 타이쿤 2가 출시되었죠. 여전히 크리스 소여가 주도했으며 1편의 시스템을 계승하면서 맵 에디터와 추가 놀이기구를 강화했죠. 하지만 롤러코스터 타이쿤 3에 이르러서는 상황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개발사가 프론티어로 변경되면서 full 3D 그래픽으로 전환되었죠. 시리즈 전통인 픽셀 기반의 세밀함 대신 보다 입체적인 놀이공원 구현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3편은 기술적으로 발전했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1편과 2편 특유의 감성과 디테일을 잃었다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특히 손님 시뮬레이션의 깊이나 경영 압박감이 상대적으로 약해졌다는 의견이 많았죠. 그 이후에도 롤러코스터 타이쿤이라는 이름을 달고 모바일 버전이나 소규모 외전이 여러 번 출시됐지만 원작 팬들의 기대를 완전히 충족시키지는 못했습니다. 한편 크리스 소여 본인은 롤러코스터 2 이후 직접적인 개발 현장에서 물러났습니다. 그 대신 그의 정신을 이어받은 작품들이 등장했죠. 대표적으로 플래닛 코스터가 있습니다. 롤러코스터 타이쿤 3 개발을 맡았던 프론티어 출신들이 만든 작품으로 현대적인 그래픽과 함께 놀이공원 설계와 경영의 깊이를 다시 살려내려 노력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팬들은 여전히 말합니다. 진짜 롤러코스터 타이쿤은 1편과 2편이었다고. 지금도 롤러코스터 타이쿤 1편과 2편은 스팀과 같은 여러 플랫폼을 통해 판매되고 있습니다. 20년이 넘은 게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새로운 유저들이 이 작품을 찾아 플레이하고 있죠. 픽셀 그래픽, 간결한 인터페이스, 하지만 그 속에 숨겨진 깊이 있는 시뮬레이션, 그 모든 조화가 만들어낸 걸작이 바로 롤러코스터 타이쿤입니다. 여러분들은 롤러코스터 타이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